미스테리 20초 만에 사라진 아이. 1989년 3월 7일 토쿠시마현 사다미츠초의 친척집에 놀러간 마츠오카 신야, 당시 4세. 아버지인 마사노부가 동생을 거실에 데려다주기 위해 동생을 안아들고 안으로 들어갔다가 잠시 한눈을 판 40초 사이 갑자기 사라져서 30년 동안 행방을 알 수 없는 일본의 미제 실종 사건이다. 89년 3월 7일 마츠오카 신야의 가족들은 외할머니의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 이바라키현에서 도쿠시마현으로 향했다. 부인인 케이코의 친척집에서 며칠 묵을 계획이었다. 무사히 장례를 마친 다음날 아침 신야의 아버지인 마츠오카 마사노부는 아이들과 조카를 데리고 10분가량의 간단한 산책에 나섰다. 집으로 들어가기 전 신야가 집 앞 10m 부근에 있는 돌계단을 오르는 것을 마사노부가 보았다. 신야는 조금 더 산책을 하고 싶어하는 눈치였고 때문에 마사노부는 조금 빠르게 걸어서 먼저 집으로 들어가 안고 있던 둘째 아들을 부인에게 건네주고 다시 돌계단으로 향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신야가 감쪽같이 사라져버렸다. 집 주변 곳곳을 찾아봤지만 사건 현장인 케이코의 친척집은 길목의 끝자락에 위치한 곳이라서 외부인의 출입이 거의 없었던 데다 마사노부의 시야가 신야가 사라진 시간과 불과 20초밖에 안 되는 매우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20초 사이에 누군가 납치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일이었다. 경찰은 신야가 근처 산을 헤매다가 실종되었을 것으로 판단, 관할 경찰서 인력의 절반을 비롯한 현경기동대, 마을 소방대원, 자원한 일반 시민 등 100여 명을 동원해서 산을 수색했다. 그럼에도 신야를 찾지 못하자 다음 날에는 수색 인원을 배로 늘려 200여 명이 동원되기도 했다. 총 3개월 동안 현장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지만 신야의 흔적은 전혀 찾을 수가 없었다. 사건 발생 8일째인 3월 16일 도쿠시마의 친척집으로 정체를 알 수 없는 전화가 걸려왔다. 전화를 건 사람은 자신을 신야와 같은 유치원에 다니는 나카하라 마리코의 어머니라고 소개하면서 신야가 속해 있는 반에서 신야의 실종 사건과 관련해 가족들을 위로하려고 위문금을 모았는데 언제 돌아오시느냐라는 질문을 했다. 케이코는 내일 돌아갈 예정이라고 대답했다. 그러나 신야의 가족이 집으로 돌아온 뒤로 며칠이 지나도 유치원은 위문금에 관한 소식은 없었다. 신야의 가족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 유치원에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치원 측으로부터 돌아온 답변은 위문금을 모은 적은 없으며 나카하라 마리코라는 원생도 없다라는 대답이었다. 여기서 좀 소름 돋는데요. 이 전화가 이바라키현에서 걸려온 것일 가능성은 낮았다. 만약 이바라키현의 주민이라면 도쿠시마현의 친척집 전화번호를 알아낼 방법이 없다. 게다가 굳이 먼 도쿠시마현까지 와서 범행을 저지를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츠오카 부부는 전화를 건 사람이 어미가 올라가는 도쿠시마 특유의 사투리를 썼던 것을 기억해냈다. 신야를 납치한 도쿠시마현의 범인이 신야에게 유치원 이름을 물어서 가족들의 귀향 날짜를 알아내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였다. 결국 이 전화는 이 사건이 단순 실종이 아닌 납치 사건이라는 것을 확정짓는 계기가 된다. 하지만 이 전화는 이날을 끝으로 두 번 다시 걸려오지 않았다. 이후 신야의 가족들은 TV에 출연해서 범인에게 호소하고 각지를 돌아다니며 전단지를 배포했지만 끝내 신야의 행방을 찾을 수는 없었다. 각종 목격담이 제보되기는 했으나 대부분 신빙성이 없는 허위 제보였다. 그나마 신빙성 있는 목격담으로는 케이코의 친구의 지인 것이었다. 신야가 사라진 다음 달 도쿠시마현의 한 해안가에서 신야와 비슷한 남자아이를 봤다고 증언했다. 30대 후반의 남자가 아이를 안고 있었는데 부모로 보기에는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았다. 부모라면 아이에게 뭔가 말을 걸거나 할 텐데 전혀 그런 것이 없었다. 아이의 얼굴도 신야와 많이 닮았다고 했습니다. 목격자가 아이의 얼굴을 확인하려고 다가가자 남자가 아이를 숨기려는 듯 회피하는 태도를 보이면서 근처에 세워둔 흰색 자동차를 타고 사라졌다고 한다. 사건 몇 년 후 이 사건에 대해서 일본의 한 프로그램에서 방송을 하고 있었다. 그 방송은 신야에 대해 제보를 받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마침 키와사키시에 사는 땡땡이라는 사람이 신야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제보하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제 이름과 사는 곳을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며 신신당부를 했다. 하지만 이는 결코 지켜지지 못했다. 당시 진행자였던 와타나베 마리는 방송 끝 무렵 제보 소식을 듣고 흥분된 어투로 카와사키시에 사는 땡땡씨가 사건에 대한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라고 방송에 이야기해버렸다. 지금 여기서 XXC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 남성의 실명을 밝혔다고 하네요. 아, 진짜 아나운서가 좀 바보 아니야? 근데 실명을 밝히면 그 사람 추적할 수 없는 거야? 저 시대에는? 경찰이 빨리 출동을 해서 안 되나? 그 전에 도망치려나? 남성은 화를 내며 내가 분명 익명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내 이름을 밝혔으니 신야에 대해 말해줄 순 없어요. 라며 전화를 끊어버렸다. 마리는 남성에게 가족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며 다시 전화 줄 것을 간청했지만 끝내 전화는 걸려오지 않았다. 세상에. 아, 저런 실수를 하냐고. 카와사키시에 산다고 말한 남성이 말하려는 제보가 무엇인지 장난이었을지도 모를 별 대수로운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자신의 실명이 밝혀진 것에 매우 민감한 반응을 보인 것으로 보아 심상치 않다는 말이 있다. 그로부터 2018년 1월 31일 실종자 특집 프로그램 TBS 공개 대수색 18의 봄 오늘 밤 당신이 해결한다. 기억상실 행방불명 스페셜에 한 남성이 출연했다. 남성은 자신을 25세 와다 류토라고 소개했다. 방송에 따르면 이 남성은 4살부터 21살 때까지 모르는 남성에게 감금됐다가 2014년 아이치현 야토미시의 한 쇼핑몰 화장실에서 정신을 잃은 채 발견됐다. 신야도 실종될 당시 4살이었다. 이 남성은 방송에서 부모에 대한 기억이 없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너무 닮았는데요. 이 사진이랑 어른이 되어서 나타난 이 사진이랑 너무 닮았는데? 특집 방송 이후 많은 시청자들이 류토와 신야가 매우 닮았다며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었다. 여러 방송에서 류토와 신야 사진을 대비시켜보기도 했고 신야 실종 사건에 대한 해결 가능성을 점쳤다. 친자 확인을 통해 확실을 가리는 것만 남았지만 도쿠시마 경찰은 신야의 부모를 통해 DNA 검사를 실시했지만 아쉽게도 친자가 아닌 것으로 확인되어 안타까움을 전했다. 아, 친자가 아니었어? 결국 이 사건은 일본의 3대 실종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된 채 지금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 아, 순간 찾은 줄 알고 너무 기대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닮았는데 또 이야기의 내용도 많이 일치하는데 결국 다른 사람이었네요. 아휴, 뭔가 너무 안타깝네요. 아니 근데 도쿠시마 사투리를 쓰는 여성이 친척집으로 전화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 전화번호를 찾은 거야. 어차피 이때 당시에 이 아이는, 신야는 자기 집 전화번호를 외우고 알고 있을 정도의 나이는 아니잖아요. 4살이니까. 다만 자기가 다니고 있는 유치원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겠죠. 그걸 토대로 범인이 신야군의 집이 아마 그 친척집일 거라고 처음에는 추측을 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했겠죠, 애기한테. 여기는 왜 왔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친척집이라는 것 정도는 알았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본가가 어딘지 어느 도시인지는 모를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범인의 입장에서 우리가 프로파일링 하듯이 생각을 해보자면 범인이 신야군한테 물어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한정적이에요. 이 친구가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였다는 것, 부모와 함께 다른 곳에 온 거라는 것. 예를 들면 뭐 이모집, 고모집, 친척집 정도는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저것 물어보다 보면 여기가 자기 본가가 아니고 고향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테니까 친척집이라고 추측을 한 게 아닐까 싶어요. 도쿠시마 주변에 있었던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면 본가 쪽이랑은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와서 범행을 할 일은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토대로 추측을 해보면 이 집 근처에 어쨌든 거주하고 있었던 현지민이 아닐까 싶어요. 이 집의 전화번호를 알아내야 되잖아요. 여기 전화를 하려면. 저는 이 아이가 신야군이 전화번호를 외우고 있을 거란 생각 들지 않거든요. 여러분들도 친척집 전화번호 외우고 다니고 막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특히나 4살인데. 그래서 생각해보건대 신야군 실종에 대해서 여기저기 목격자를 찾습니다라든가 신야군을 목격하신 분들은 여기로 전화 주세요 하듯이 번호를 동네방네에 붙이고 다녔다거나 경찰서에서도 대대적인 홍보나 이런 수색 작업을 했겠죠. 그러는 와중에 전화번호가 누출이 돼서 그거를 확인을 하고 전화를 건 게 아닐까 싶어요. 실종 사건이 벌어진 초반에는 전국적으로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그 지역 안에서 해결을 하려고 할 텐데, 그러면 얼마 안 있어서 여기 보면은 신야군이 사라진 지 얼마 안 있어서 전화가 왔다고 했죠. 언제지? 8일째, 사건 발생 8일째인 3월 16일에 도쿠시마의 친척집으로 정체를 알 수 없는 전화가 걸려왔대요. 그 말은 얘가 실종된 지 8일밖에 안 됐는데 그 사실을 전국에서 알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지역 일대의 사람이 정보를 얻고 그 전화를 건다라는 건데, 제 생각에는 이 도쿠시마 현 사투리를 쓰는 여자가 전화를 걸었다는 점과 사건 발생한 지 8일밖에 안 됐는데 친척집으로 전화가 왔다라는 것조차도 조금은 그 사실에 대해서 이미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요. 그쵸? 그리고 위문금을 전하려고라고 했는데 무슨 사건이 발생한 지 8일밖에 안 됐는데 무슨 유치원에서 실종 사건에 대해서 모금을 해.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예를 들면 이 아이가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사라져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서서 위문금이라도 모아서 조사하는데 도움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움직이기까지가 너무 빠르잖아. 이 움직임이 일어나기까지가 8일밖에 안 됐다라는 건 너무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찰이 충분히 더 수색 작업을 하고 알아보고 있는 와중의 과정이라고 생각해. 8일 정도면. 근데 벌써부터 그런 위문금을 준비한다라는 건 이 사람이 범인과 엄청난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공범이거나 아니면은 범인 자신일 수 있는 거죠. 근데 궁금한 거는 왜 저 아이를 그렇게 납치를 했을까요? 그리고 납치를 해서, 옛날에는 그런 거 아시죠? 아이를 납치해서 협박해가지고 돈 뜯으려고 하는 유괴범들이 존재했었잖아요. 지금이야 CCTV도 잘 돼 있고 워낙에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세상이 발달돼 있다 보니까 또 그런 것들이 좀 줄어들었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못 잡은 게 아닐까요? 신야군을 납치를 해서 자기 자식으로 삼으려고 했던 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그랬으면 전화 같은 거를 할 리가 없잖아요. 전화를 해서 사건에 대해서 조금 떠보려고 하는 행동을 안 할 거 아니야. 근데 굳이 굳이 전화를 했다라는 건, 저런 수상한 전화가 왔다는 건 이 신야군을 협박의 수단으로 써서 돈을 갈취하려고 했다던가 그렇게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이제 생각보다 너무 대대적으로 수색이 됐고 본인들이 생각한 것보다 일이 커지니까 신야군을 어떻게 안 좋은 방향으로 해결을 뭐 처리를 했다거나 아니면 또 이 친구가 어디선가 발견돼서 자기 자신에 대한 목격 정보를 말을 하게 되면 신변에 위협이 올까봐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키우든가 아니면 어딘가에 버렸다든가 처리를 했다든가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까 이제 방송에 나와서 신야군과 굉장히 닮아있다라는 사람이 나왔었잖아요, 실종 프로그램에. 근데 이 친구도 역시 4살, 부모에 대한 기억이 없고 4살부터 21살까지 어떤 남자에게 감금당해서 그렇게 살았다고 하잖아요. 그 말은 이 친구가 DNA 검사 결과 신야군은 아니지만 신야군처럼 그런 유괴를 당한 또 하나의 인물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이제 그런 일들이 신야군뿐만 아니라 다른 가정에도 많이 있었다라는 시대적 반증인 것 같아요. 저 시기에는 그런 유괴범들도 존재했고 그렇게 해서 돈을 갈취하려는 범죄들이 좀 많이 있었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쪼록 잘 살아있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으면 하고요. 굉장히 씁쓸한 내용이네요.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